HZ Auto Global Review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세계에서 가장 앞선 방위 체계와 군사 혁신을 가장 자세하게 분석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의 강력한 탄도미사일 프로그램 가운데 핵심 전력인 현무-2C 미사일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리뷰에서는 외형 설계부터 내부 기술, 성능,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격과 가치 분석까지 하나하나 다루겠습니다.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왜 현무-2C가 단순히 한국만의 무기가 아니라 동북아시아 전체의 안보 균형을 바꾸는 게임 체인저인지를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먼저 외형부터 살펴보면 현무-2C는 한눈에 보기에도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길이 약 15m, 직경 약 0.9m의 미사일은 발사 차량 위에 거치되어 있든 발사 순간 하늘로 솟구치든 강력한 힘을 발산합니다. 날카롭게 뻗은 탄두부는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여 초고속 비행 시 안정성을 보장하고 원통형 동체와 세밀한 곡선 설계는 항력 감소와 장거리 비행 안정성을 동시에 실현합니다. 위장 도색이 입혀진 이동식 발사 차량 TL과 결합되면 지형과 쉽게 어우러져 은밀성을 확보하고 동시에 신속한 이동과 배치를 가능하게 합니다. 멀리서 보더라도 단순한 미사일이 아니라 억제력 자체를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존재입니다. 성능으로 들어가면 이 미사일의 진정한 힘을 알 수 있습니다. 현무-2C는 공식적으로는 단중거리 탄도미사일로 분류되지만 실제로는 그 사거리와 정확성이 독보적입니다. 최대 사거리는 약 800km로 북한 전역은 물론 주변 지역까지 타격할 수 있습니다. 탄두 중량은 약 500kg 수준으로 고폭탄두부터 특수탄두까지 임무에 따라 다양한 형태로 탑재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사거리와 탄도 중량만으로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진짜 위력은 정밀도에 있습니다. 기존 탄도미사일이 수십 수백 미터의 오차를 보였던 것과 달리 현무-2C는 목표 지점에서 수미터 이내의 오차만 발생하는 고정밀 타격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억제 수단을 넘어 전략적 표적을 정밀 제거할 수 있는 능력으로 이어집니다. 추진 체계는 고체 연료 방식을 채택해 운용 편의성과 전투 준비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였습니다. 액체 연료와 달리 고체 연료는 보관과 취급이 안전하고 발사 준비에 걸리는 시간이 짧아 위기 상황에서 몇 분 단위의 빠른 대응이 가능합니다. 발사 직후 미사일은 탄도 궤적을 따르지만 최신 유도 기술을 활용해 종말 단계에서 회피 기동을 수행할 수 있어 요격 체계의 방어망을 뚫고 목표에 도달할 확률을 크게 높입니다. 내부 구조를 살펴보면 한국의 첨단 방위산업 기술이 얼마나 발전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동체 내부에는 관성항법 장치, 위성항법 장치, GPS, 기반 유도 시스템, 그리고 필요에 따라 보정용 레이더 기술까지 탑재되어 있어 극한의 정밀도를 보장합니다. 탄두부는 모듈형으로 설계되어 다양한 임무에 따라 교체가 가능하고 동체 내부는 고온과 재진입 시 발생하는 압력을 견딜 수 있도록 내열 재질로 보강되었습니다. 또한 전자장비들은 전자전 방해나 GPS jamming 환경에서도 작동할 수 있도록 방호 설계가 적용되었습니다. 즉, 교란 상황에서도 목표에 도달할 수 있는 신뢰성을 확보한 것입니다. 현무-2C의 강점은 단순히 미사일 자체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 군사 교리와의 완벽한 결합에 있습니다. TL 차량은 다축 차륜을 갖춘 대형 기동 플랫폼으로 험준한 지형에서도 기동이 가능하며 발사 시에는 유압 지지대를 펼쳐 차량을 단단히 고정시킵니다. TL 내부에는 발사 준비와 제어를 위한 장비가 탑재되어 있어 외부 시설에 크게 의존하지 않고도 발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동성과 자율성 덕분에 적의 위치를 탐지하고 선제 타격하는 것이 매우 어렵습니다. 실전 상황을 가정하면 현무-2C는 단순한 과시용 무기가 아니라 즉각적인 응징 능력을 의미합니다. 초고속 비행과 기동 능력 덕분에 요격이 어렵고 정밀 유도된 탄두는 전략적 표적을 파괴하는 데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핵심 인프라, 지휘 벙커, 군사기지 등을 신속하게 무력화시킬 수 있는 전력, 바로 이것이 현무-2C의 존재 이유입니다. 가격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방위산업 무기는 모두 고가이지만 그 가격에는 단순한 제작 비용뿐 아니라 수십 년간의 연구개발과 시험 비용이 포함됩니다. 한국 정부는 구체적인 단가를 공개하지 않았지만 국방 분석가들은 현무 계열 미사일 개발에 수십억 달러가 투입된 것으로 추정합니다. 개별 미사일과 TL, 제어 장비까지 포함하면 한 발당 약 500만에서 700만 달러 수준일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장거리 순항미사일이나 대륙간 탄도미사일보다 저렴하지만 제공하는 전략적 가치는 막대합니다. 비용 대비 효과를 본다면 현무-2C는 명백히 가성비 높은 전략 무기입니다. 정밀 타격 능력 덕분에 동일 효과를 위해 많은 수량의 미사일을 사용할 필요가 없으며 이는 전시 운용 비용을 절감합니다. 또한 국내 생산을 통해 해외 의존도를 줄이고 자국 방위산업 발전까지 이끌어내는 이점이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현무-2C는 단순한 무기체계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안보 자립과 산업적 성취를 동시에 상징합니다. 더 큰 관점에서 보자면 현무-2C는 동북아시아의 군사적 균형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잠재적 적국에게는 억제 효과를 제공하고 우방국에게는 한국의 방위 태세에 대한 신뢰를 높여줍니다. 이는 한국이 단순히 군사 소비국이 아닌 첨단 무기 생산국 반열에 올랐음을 의미합니다.
결국 이 미사일은 실제 전장에서 쓰이지 않더라도 존재 자체로 전쟁을 막는 힘을 가집니다. 억제란 상대가 공격할 때 감수해야 할 대가가 너무 크다는 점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현무-2C에 투입된 비용은 단순한 무기 구매 비용이 아니라 평화에 대한 투자이기도 합니다. 외형은 위압적이고 성능은 치명적이며 내부는 최첨단 기술로 가득하고 가격은 전략적 가치로 환산할 때 충분히 합리적입니다. 현무-2C는 단순한 미사일이 아니라 한국의 주권, 힘, 그리고 기술적 성취를 상징합니다. 이것으로 현무-2C 탄도미사일의 심층 리뷰를 마치겠습니다.